어우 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최 작가의 티엠아이 시간인데 팩 사용법과 그리고 어떤 팩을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팩은 예전부터 계속 얘기를 한 번쯤은 드리고 싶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팩은 백만 원짜리 텐트를 사든 뭐 십만 원짜리 텐트를 사든 내장되어 있는 팩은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 캠핑 장비 구매할 때 팩을 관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팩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팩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팩 한 번 사면은 거의 십 년, 십 년, 이십 년 쓸 수 있는 게 팩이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듀량고 팩 한 사 년째, 오 년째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모자랄 때마다 계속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지금 팩이 이렇게 깔려 있는데 이거 외에도 뭐 다양한 팩들이 있어요. 뭐 이거는 Y자 형식인데 뭐 V자 팩도 있을 수 있고, 요 뒤에가 동그란 동그란 팩도 있을 수 있고, 끝에가 플라스틱으로 된 뭐 팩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팩은 진짜 할 말이 많아요. 이 정도 되는 급을 넣어주지 않는 이상은 텐트 회사도 팩 잘 안 쓴다는 걸 알아요. 팩은 좋은 걸 넣어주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쓰고 있는 이런 단조팩을 넣어주면은 일단은 단가 상승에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이 팩이에요. 이런 팩은 하나에 뭐 칠천 원, 팔천 원 하거든요. 이 팩 하나가 뭐 이 작은 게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하고, 그래서 구성을 맞춰주다 보면은 비싸기 때문에 팩은 어쩔 수 없이 좀 저렴한 것들을 넣어주는데요. 그 이유가 무조건 이게 비싸서 뿐만 아니라 어차피 팩 적당한 금액대의 팩을 넣어줘도 저 같은 사람은 팩을 다른 걸 써요. 그래서 캠핑 오래 하신 분일수록 자기만의 팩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팩을 잘 안 넣어줘서 저는 어떤 텐트를 산다고 하더라도 팩은 절대 들어가 있는 구성품의 팩을 쓰지는 않아요. 그거 쓰다가 이제 위험한 적도 있고요. 어쨌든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썸네일에서 보셨던 팩 사용법은 제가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고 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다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선 팩도 정말 수많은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팩들을 얘기를 드릴게요. 자, 우선 텐트 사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요런 팩 버리세요. 버리시면 됩니다. 근데 버리는데 무조건 이게 다 안 좋다는 아니고요. 이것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이제 돌을 만나면 다 휘어지게 되어 있는 게 이 팩이에요. 이런 팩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빨리 바꾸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바람이 많이 불면은 날아갑니다. 짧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되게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팩은 버려주시면 되고요. <laughs> 자, 그리고 요 팩, Y자 팩인데 이게 여러분 어 이게 뭐 고정을 해주겠냐, 안 좋다, 이게 아니에요. 요거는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고 다니시는 팩이에요. 그리고 백패킹 장비들 같은 경우는 워낙 경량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타프 같은 거 메인으로 쓰기는 좀 힘들어요. 로 할 수도 있긴 해요. 실타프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죄송합니다. <laughs> 벌이 날라서 제가 벌에 한번 쏘여본 기억이 있어서 아우, 어쨌든 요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좀 무겁거나 이런 걸 쓸 때는 약간은 약할 가능성은 있어요. 다만 기역자팩보다는 훨씬 좋은 게 뭐냐면 이게 Y자잖아요. 그래서 잘 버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나쁜 팩이 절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샌드팩이라 그러는데 이제 모래사장 같은 데서 이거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요거 뭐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사실 사녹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은 없어요. 사실 뭐 바닷가 가서 설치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자, 이제 메인으로 넘어올 텐데 사실 단조팩이 제일 좋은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어, 팩은 저는 이십 센티미터짜리, 삼십 센티미터짜리, 사십 센티미터짜리 등 되게 다양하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메인 팩은 이 삼십 센티미터짜리를 박고요. 뭐 서브 같은 경우는 요 이십 센티미터짜리로 박아요. 예를 들어서 타프는 메인은 삼십, 그 다음에 서브 같은 경우는 이십짜리를 사용을 하는데 어, 만약에 땅이 조금 무르다고 하면은 다 삼십짜리로 하고 메인 같은 경우는 사십도 가끔은 써주긴 해요. 뭐 비가 왔다거나 할 때 이십 센티미터짜리 바로 날아갑니다. 여러분 되게 조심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그런 땅 환경에 맞게 저는 팩을 선택해서 박아주고 있고요. 또한 겨울과 여름이 달라요. 겨울에는 사실 팩 박기 너무 힘들잖아. 땅이 얼어서. 그럴 때는 이십 센티미터짜리로도 충분해요. 왜냐면 땅이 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박혀도 잘 버텨줘요. 그래서 겨울에는 저는 이십 센티미터짜리 팩을 사용을 하고요. 다만 장박할 때는 메인은 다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박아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장박은 바람이 진짜 심하게 불거든요. 텐트가 날아가는 경우가 정말 흔해요. 삼십 센티미터짜리도 모자라. 제 경험상 적어도 사십 센티미터짜리로 박아주셔야지만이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장박하시는 분들은 메인은 거의 다 사십 센티미터짜리 박아주시는 게 좋고요. 어떤 분들은 요게 아니라 그 철물점 가면은 진짜 이만한 그런 거 있거든요. 그걸로 고정해 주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팩은 상황에 맞게 고르시는 건데 요 팩도 얼핏 보면은 모양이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다릅니다. 어떤 게 다르냐면 요거는 이 부분에 용접을 했어요. 그래서 팩 가격이 한 반 가격밖에 하지 않아요. 굉장히 저렴해요. 천 원에서 삼천 원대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그냥 기본 오천 원이 무조건 넘어갑니다. 십 센티미터짜리는 거의 만 원대 갈 거고. 근데 저는 사실 요거를 사용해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나쁜 팩은 아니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휘어졌어요. 여기가 요게 휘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은 팩이에요. 그리고 떨어져 나갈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팩은 사면은 정말 이십 년씩이기 때문에 저는 좋은 팩을 추천을 드리고요. 뭐 저는 지금 듀량고 팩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스노우피크에도 이런 팩이 있고 각 브랜드마다 이런 단조팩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돌도 깨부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돌 만나면 좀 힘들거든요. 근데 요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돌을 깨고 들어가는 팩이 바로 이런 팩들인 거예요. 쇠 성분도 다르고요. 이건 제가 땅에 진짜 오래 박아놨는데 녹도 잘 안 쓸거든요. 비 아무리 맞아도. 근데 요거는 쓸어요. 제가 이거 잘 사용을 안 한 팩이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지금 녹이 여기 쓰, 쓸어 있죠. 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팩은 한 번에 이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이 정도 팩은 사용을 하셔야지만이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사진을 한번 얘기를 드릴 텐데요. 팩을 정말 잘못 사용하시는 경우를 저는 진짜 많이 봐요. 근데 그게 본인이 위험한 게 아니라 옆 텐트에 정말 큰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만든 건데, 여러분 팩 거실 때 어떻게 거세요? 팩 거실 때 이렇게 거실 텐데 이 구멍 있잖아요. 팩 여기 구멍, 구멍에 묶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구멍에 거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이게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왜 그러냐면 팩은 바람이 심하게 불면은 날아가거든요. 나는 세게 박았는데 뭐 비가 왔거나 뭐 저녁 끼가 들어서 땅이 약해지잖아요. 바람이 심하게 불면은 팩이 뽑혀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여기에 이렇게 묶으시잖아요. 걸고 만약에 날아갔어요. 이게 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뽑힐 때 이게 버티고 버티다가 탕 튕겨버리거든요. 그러면은 날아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날라. 이건 제 경험인데, 제가 예전에 옆에서 진짜 바람 심하게 불 때 옆에 집 팩이 날라서 저희 텐트를 찢어 먹은 적이 한 번 있어요. 이게 만약에 사람이 맞았으면 어떻게 될까요? 되게 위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에 거시면 절대 안 돼. 이 거, 구멍의 용도는 뽑을 때 이렇게 걸라고 있는 용도예요. 절대 여기다가 뭐를 묶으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스트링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뭐 이렇게 박으시는 분도 있고 살짝 기울여서 박는 분도 있고 하는데, 이렇게 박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힘 받으면 이렇게 딸려갑니다. 저는 대부분은 이렇게 박아주는데, 제가 날아갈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지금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저 구멍에 스트링을 묶어줬어요. 이게 저 팩이 얼마나 날아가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세게 한번 당겨 볼게요. 저도 살짝 무섭긴 무섭거든요. 어우 씨. 보이시죠? 이렇게 날아가요. 진짜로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박는 거는. 이게 뭐 정확한 테스트는 아닌데 그냥 이렇다 라고만 알아두세요. 자, 가장 많이 박으시는 방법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 이것도 아까 그 묶어 놓은 것만큼은 아닌데 생각보다는 많이 날아가요. 이렇게 건다고 안 날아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이게 훨씬 덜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건 알아두시고요. 여기 묶어 놓으면은 그냥 요 선을 따라 막 날아다녀요. 그러니까 보통 많이 빠지는 게 타프에서 사이드 쪽에서 많이 빠지는데 여기 묶어 두시잖아요. 그러면은 타프가 펄럭이면서 이게 같이 막 날아다닙니다. 정말 위험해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거시면은 중간에 날아다니다가도 이렇게 훅 올라왔다가 떨어지면서 이게 풀려버리기 때문에 꼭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팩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팩은 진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팩 몇 개 사놓으시면은 평생 쓰십니다. 타프를 사든 텐트를 사든 들어있던 팩은 다시는 안 쓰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은 팩 가방에 항상 제가 사용하는 팩들을 넣어 놓고 다니고요. 상황에 맞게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짜리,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제발 부탁드리지만 묶어놓고 사용을 하지 마세요. 진짜 위험합니다. 뭐 진짜 바람 많이 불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최작가의 티엠아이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